여러분, 애그리포스라는 회사 들어보셨나요? 아마 대부분은 좀 낯설 거예요. 그런데 이 회사가 정말 단 하루 만에 월스트리트 전체를 떠들썩하게 만든 미스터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오늘 바로 그 134% 폭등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플러스 134.44%. 바로 이 숫자입니다. 아니, 하루아침에 회사 가치가 2배가 넘게 뛰어오른 거예요. 이건 뭐 그냥 좋은 소식 정도가 아니었죠. 말 그대로 시장을 뒤흔든 지각 변동이었어요. 그래서 모두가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그 해답이 농사짓는 밭이 아니라 컴퓨터 코드에 있었다는 겁니다. 애그리포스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그 농업 회사가 아니었어요. 뭐랄까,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애벌레가 갑자기 로켓이 돼서 날아오른 것과 같은 정말 엄청난 변신을 선언한 겁니다. 자, 왼쪽을 한번 보시죠. 농업 기술 개발. 이게 이 회사의 원래 정체성이었어요. 평범하죠? 그런데 오른쪽은요? on-chain 디지털 자산 treasury. 이건 그냥 사업 하나 추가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회사의 DNA, 그 근본 자체를 완전히 갈아엎은 그야말로 정체성의 혁명이었던 거죠.
그들의 목표가 뭐였냐면요. 바로 on-chain 금융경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되겠다는 거였어요. 와, 포부가 엄청나죠? 이게 그냥 비트코인 몇 개 사두겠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돈을 잘 버는 아주 건실한 기업들을 사들여서 그 기업 자산 전체를 아발란체라는 블록체인 위로 옮겨버리겠다는 정말 거대한 계획이었던 겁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아발란체였을까요? 세상에 블록체인이 얼마나 많아요. 그 수많은 경쟁자들 중에서 이 엄청난 도박의 파트너로 아발란체를 딱 찍은 데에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힌트를 월스트리트의 한 거물이 던진 비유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앤서니 스카라무치가 그랬죠. 이건 스위스 아미 나이프다. 맥가이버 칼 말이에요. 이게 그냥 멋있으라고 한 말이 아니에요. 아발란체의 그 놀라운 유연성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바로 subnet을 정확하게 짚어낸 말이었습니다.
바로 이 subnet이 비장의 무기였던 거죠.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블록체인 위에 또 다른 나만의 블록체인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아발란체라는 이 거대한 네트워크의 강력한 보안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딱 자기들 입맛에 맞는 규칙과 목적을 가진 독립적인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죠?
바로 이 점 때문에 거대 기관들이 열광한 겁니다. 특정 규제를 지킬 수 있는 맞춤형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다? 와, 그러면서도 mainnet의 보안과 상호 운용성은 그대로 쓴다?
이건요, 블랙록 같은 거대 금융사들이 까다로운 규제의 문턱을 넘으면서도 블록체인 기술의 혜택은 온전히 누릴 수 있게 해주는 뭐랄까, 완벽한 맞춤 정장 같은 거였어요.
근데 유연하기만 해서는 안 되죠. 속도가 받쳐줘야 합니다. 아발란체는요, 기존 네트워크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초당 무려 4,500건의 거래를 처리하는 압도적인 스피드를 자랑합니다. 수많은 거래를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해야 하는 기관급 금융 애플리케이션에게 이 정도 속도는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인 거죠.
자, 이렇게 강력한 기술. 근데 이게 그냥 기술 자랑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기술은 월스트리트의 그 막대한 자금이 암호화폐 세계로 안전하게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관문을 만들기 위한 핵심 부품이었던 겁니다.
그 계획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냐면요. 무려 7억 달러 이상, 우리 돈으로 거의 1조 원에 가까운 돈이죠. 이걸 AVAX1이 아발란체 토큰 매입에 쏟아붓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이건 그냥 우리 투자 좀 할게가 아니라 우리는 아발란체 생태계에 우리의 미래를 걸었다고 시장 전체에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계획 뒤에는 금융계의 어벤져스라고 불릴 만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전통 금융의 거물 스카라무치부터 암호화폐 기관 투자의 선구자인 코인베이스의 브레트 테즈폴까지. 이 이름들이 딱 뜨는 순간 월스트리트는 하나의 메시지를 받은 거죠. 아, 이건 장난이 아니구나. 진짜구나.
그리고 바로 이게 모든 계획의 화룡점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복잡한 블록체인 투자를 어떻게 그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에게 팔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했어요. 그들이 가장 잘 알고 가장 신뢰하는 통로, 바로 나스닥 상장 주식을 이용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암호화폐라는 혁신적인 내용물을 주식이라는 아주 익숙한 포장지에 담아서 건네준 셈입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 사건을 그냥 어떤 회사 주가가 엄청 올랐네 하고 넘기면 진짜 중요한 걸 놓치는 거예요. 이건 어쩌면 우리가 앞으로 마주하게 될 미래금융의 첫 번째 청사진, 일종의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이 폭발적인 시너지를 네 가지 차원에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첫째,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이 알트코인 생태계를 만났죠. 둘째, 평범한 전통 기업이 디지털 자산을 심장으로 삼아 다시 태어났습니다. 셋째, subnet이라는 핵심 기술이 그냥 기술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블록체인에 투자하는 완전히 새로운 규제받는 모델이 등장한 겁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정말 퍼즐처럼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졌을 때 시장은 플러스 134%라는 숫자로 화답한 거죠.
물론 AVAX One이 최종적으로 성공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 대담한 실험은 이미 시장에 아주 강력한 질문 하나를 던졌어요. 과연 이것이 월스트리트 같은 전통 금융이 마침내 디지털 자산 혁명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새로운 방식이 될 것인가? 어쩌면 그 대답에 앞으로의 금융시장의 미래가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